안녕하십니까, 탱구아빠입니다. 어제 그렇게 저녁에 잠이 들고 지금 아침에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침 5시 한 10분? 이제 바로 가서 헬스장 오픈하러, 텐핏 오픈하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 구독자 1000명 드디어 달성했습니다. 제 올해 목표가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탱구를 기록하기 위해, 그리고 저의 이런 젊음을 좀 기록하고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좀 기록하기 위해 그냥 유튜브라는 거를 한번 해봤었는데, 유튜브 자체가 생각보다 처음에 카메라 앞에 이렇게 혼자 말하는 게 되게 어려웠었고, 그리고 뭘 찍어야 되지? 약간 이런 것도 항상 고민이 있었고, 근데 말하는 거는 점점 적응이 되어가고 뭘 찍어야지를 고민을 했었는데, 사실 제 인생 자체가 그렇게 컨텐츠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태인이랑 있는 거 같이 찍고, 그리고 저 운동하는 거 좀 찍고, 이렇게 일상을 찍어 올리다가 어느 순간 구독자가 야금야금 오르더라고요. 당연히 주위 분들도 저를 구독해주신 분들도 계시지만 야금야금 오르더라고요. 근데 제가 올해는 구독자 1000명, 25년도에 구독자 1000명을 만드는 게 목표다. 제가 유튜브를 몇 월에 시작했더라? 그래도 반년이 안 된 것 같은데, 구독자 1000명을 만들자, 반년 정도 시간 잡고 라는 생각을 했는데, 드디어 오늘 방금 간밤에 자다 일어난 사이에 1000명이 됐습니다. 마치 주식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과도 마찬가지야. 주식도 잘 자고 있을 때 오르면 기분 좋고, 잘 자고 있을 때 떨어지면 기분이 나쁜데, 그거랑 마찬가지로 잘 자고 있을 때 지금 1000명이 달성했습니다. 와, 이게 근데 1000명 되는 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막 999명 됐다가 갑자기 993명, 992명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랬다가 지금 다시 야금야금 또 올라갔어요. 지금 드디어 1000명 달성했습니다. 아, 박수. 그래, 지금 구독자 1000명 달성한 탱구아빠는 헬스장으로 출근하고 있습니다. 수면 시간이 평균 한 얼마나 되더라? 4시간 한 40분? 50, 4시간 한 30분? 솔직히 계속 요렇게 좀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하는 거랑 그 다음에 뭐 저녁에 자는 거야. 뭐 조금 자더라도 깊게 자면 되는 거니까. 사실 익숙합니다. 다들 놀라지 마십시오. 그리고 다들 이렇게 저는 살 거라고 분명히 믿고 있습니다. 각자 가진 무기로 살아가는 인생. 내 무기가 약하네, 네 무기가 강하네 이런 거 따지기 전에 저는 제가 갖고 있는 무기는 이런 좀 성실함 그리고 체력이기 때문에 제가 가진 무기로 오늘 하루를 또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가서 열심히 또 오픈하고 다시 또 중간중간 카메라 켜서 오늘 하루 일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태인이랑 보내는 시간이 엄청 적어지다 보니까 태인이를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그렇다고 유튜브를 안 찍기엔 제가 또 저만의 목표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 일주일에 적어도 유튜브 하나를 올리는 게 저 스스로의 조그만한 목표거든요. 그래서 다시 제 컨텐츠로 제 운동하는 것도 올리고 저 일하는 것도 올리고 조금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et's go. 자, 이렇게 우리 태인이 <laughs> 템피 도착했습니다. 템피 다시 36분. 자, 이렇게 센터 오픈 다 준비를 하고 저는 아침에 또 유산소 운동을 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아침에 항상 일어나는 건 되게 힘들고 괴로운데 막상 하고 나면 뿌듯하고, 그리고 일어나서 다시 이렇게 운동을 런닝화를 신기까지가 고민이 엄청 많이 돼요. 졸리기도 하고 솔직히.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게 알고리즘에 걸려 있어서 그런가 되게 유튜브랑 인스타에 되게 많이 뜨는데, 고민할 시간을 줄이면 사람의 반 이상은 성공한대요.
고민할 시간에 내가 하려고 하는 걸 하기만 하면 된대요. 근데 지금 이런 운동이라는 건 사실 크게 돈 안 들고 고민할 이유가 전혀 없네요. 그래서 아, 운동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때 그냥 바로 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고민할 시간을 줄이면 인간의 반 이상은 성공한다. 그거 너무 좋은 말 아닌가? 자, 이제 이렇게 또 런닝 준비를 다 마무리하고 저는 아침 런닝, 공복 런닝 5km 뛰어보겠습니다. 다들 고민하지 마십시오. 바로 운동하십시오. 어디에서? 신방화 텐핏 이야만. 아, 이렇게 아침 러닝이 끝났습니다. 아침 러닝 끝나고 지금 이제 밥 먹으러 혼자 여기 직원 휴게실로 들어왔습니다. 직원 휴게실? 아, 사실 직원이라고 하기엔 저밖에 없어서 제 휴게실로 왔습니다. 여튼 오늘도 이렇게 5km 달리기 마무리했고요. 와이프가 싸준 과일, 요거트, 그 다음 여기 계란이 항상 이렇게. 그래서 맥반석 계란 지금 한 6알 정도 먹고 하루 시작해보겠습니다. 저희 센터는 바나나를 이제 항상 제공하는데 그 바나나에 하루에 4개는 제가 먹어요. 오전에 이렇게 런닝 끝나고 2개, 오후에 웨이트 끝나고 2개 그렇게 먹고 이제 과일을 하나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회원님 저랑 미라클 러닝 하시는 분 와서 뛰셨는데 아, 진짜 완전 최고. 나이도 있으신데 더 잘 뛰어요. 진짜 젊으신 분들보다 더 잘 뛰어. 빼먹지도 않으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요일은 하루 쉬시는 것 같더라고요. 쉬셔야지. 여튼 그분 보면서 많은 동기부여 받습니다. 나도 저렇게 나이 먹었을 때 저렇게 에너지 있는 모습으로 살고 싶다. 딱 보면 에너지가 느껴지거든요. 되게 좋은 에너지가, 인상도 좋으시고 진짜 멋있습니다. 존경합니다. 일단 밥 좀 먹겠습니다. 오, 오늘 하늘색 너무 이쁘다. 들어가세요! 자, 이렇게 식사도 끝났습니다. 밥도 다 먹었고 이제 다시 본업에 시작. 요즘 잠을 잘 못 자기 때문에 예전에 저희 운동 배웠던 회원님께서 직접 방문해 주셔서 주신 오쏘몰 비타민제 감사히 먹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원한 지원군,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주신 흑삼.
저도 태인이랑 박공희한테 저희 엄마 아버지 같은 부모님이 되고 싶은데 노력해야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많은 분들의 힘을 받으며 파이팅! 약간 피곤해서 잠깐 그 사무실 가서 눈 좀 붙였습니다. 눈 좀 붙이고 이디야 커피 1층 이디야에서 커피 샀습니다. 사장님께서 항상 커피 사면은 조그만 거 시켜도 이렇게 큰 거 이렇게 챙겨주세요. 그리고 사탕도 가끔 챙겨주시고 너무 친절하신 분들, 건강과 사랑이 넘쳐나는 곳, 정과 사랑이 넘쳐나는 곳, 방화동. 아, 좋다. 다들 이제 곧 점심시간이거든요. 10시 지금 10시 반 됐는데 저는 이제 11시부터 수업, PT 수업 들어가고 이따가 개인 운동하고 또 와이프도 오기 때문에 와이프 잠깐 얼굴 보고. 아, 우리 태인이 보고 싶다. 아, 이렇게 수업이 끝나고 지금 와이프가 수업하기 직전에 와서 와이프랑 같이 햄버거 먹었습니다.
아이스 햄버거.
롯데리아 아이스 햄버거. 배달이 늦어가지고 와이프는 지금 야마가 돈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와이프가 무슨 버거였더라?
더블 X2?
더블 X2 버거 사줘가지고 그거 먹고, 와이프는 언제나 불고기 버거, 그리고 와이프는 감자튀김 먹고, 저는 원래 감자튀김을 잘 안 먹어서.
왜?
어?
왜 안 먹어요?
큰 의미가 없어. 별로야. 맛이 있으면 먹는데 맛도 사실 별로야. 그거면 먹어. 그 뭐야, 그 시즈닝 뿌려져 있고 막 나온 거 뜨끈뜨끈한 거 그거 맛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먹고 이따가 또 바로 수업입니다. 수업 한 타임 하고 이제 운동할 거 하고 그다음 또 오후 일과 보내러 Let's go. 와이프도 지금 거의 30시간 만에 보는 겁니다. 어제 와이프 아예 얼굴 못 봐가지고 오랜만에 얼굴 봤습니다. 오랜만에 보니까 여전히 이쁘네요. 아, 저는 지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와이프 스트레칭 해주고 저도 잠깐 시간 내서 가슴 운동 중. 아침엔 러닝, 점심엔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 날. 오늘 열심히 가슴 운동.
파이팅! 이렇게 운동이 끝났습니다. 저의 사랑하는 와이프 희진이는 이제 갔고 저 다시 혼자 남았습니다. 저 혼자 남아서 이제 운동했으니까 밥 먹어야 돼요. 단백질 섭취, 닭가슴살 2개, 고구마 200g, 그리고 김치, 그다음 견과류, 이렇게 해서 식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후에는 수업이 쭉 있어서 우선 빨리 밥 좀 먹겠습니다. 다들 <clears throat> 그 트레이너들은 어떻게 먹는지 좀 궁금하시죠? 항상 닭가슴살이랑 고구마 이렇게만 먹습니다. 되게 간단하게. 막 뭐 샐러드고 뭐고 이런 것들은 오래 지속하기가 힘들고, 이게 딱 그 10분 안에 먹기가 딱 좋아요. 저희가 대부분 정각에 수업 시작해서 50분에 끝나니까 회원님들 피드백하고 뭐 하면은 10분도 안 남거든요. 그때 빨리 영양 보충을 해주려면 이렇게 닭이랑 고구마 후딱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요행을 바라면 안 됩니다. 맛있는 거 먹으면 살 빠지는 건 없습니다. 근데 또 초보자들은 가능. 초보자들은 이제 일반식 어느 정도 먹으면서 운동만 열심히 해도 좀 빠집니다. 그러다 정체 구간이 오면 이제 선택을 해야 돼요. 식단을 열심히 할 것인가, 아니면 운동을 열심히 할 것인가. 근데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게 어려우니까 식단을 열심히 하면 돼요. 식단을 열심히 하면 살이 좀 빠지고 퍼포먼스가 올라요. 그럼 다시 또 운동을 열심히 하게 되고, 그렇게 하면 또 한 번 빠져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꿀팁이에요. 저 우선 맛있는 닭, 요즘 닭이 너무 잘 나와서 맛있어요. 이렇게 오늘 하루가 끝이 났습니다. 지금 이제 11시 딱 됐고, 이렇게 하루가 끝이 나고 저는 다시 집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네, 집에 가면 태인이는 자고 있고 와이프는 이제 만삭이라 힘들어서 침대에 좀 누워있고, 희동이도 이제 누워있고. 태인이가 너무 보고 싶은데 요즘은 태인이랑 떨어져 있는 시간이 너무 길어서 참. 그래도 뭐 다들 이렇게 사는 거 아닐까요? 아까 전에 그 친구한테 전화가 왔어요. 제가 이제 가장 좀 좋아하고 뭔가 이 녀석을 보면은 되게 좀 동질감이라 그러죠. 그런 것도 좀 되게 느끼고, 왜냐면 저랑 되게 저보다 조금 더 빨리 결혼했고 저보다 조금 더 빨리 아기를 가졌고 아기를 낳았고 그리고 저랑 예전부터 되게 오랜 친구고 되게 속이 깊은 애고 말도 말 표현은 잘 안 하지만 그리고 뭔가 얘랑 술 먹으면 뭔가 그냥 걔랑 있으면 약간 조금 뭔가 좀 위로받는 느낌이고 서로가 서로한테 그냥 말없이 약간 좀 위로받는 느낌? 그 녀석이 아까 전에 전화가 와서 오픈했는데 뭐 못 와서 미안하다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녀석은 지금 주중에 그래도 한 2일인가 3일은 애기랑 완전 떨어져 지내고, 보면 뭐 다들 그렇게 사는 거니까 또 괜히 또 그 친구 전화 받으니까 마음이 되게 아 맞아 다시 한번 또 마음을 잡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요즘 더 느끼는 것 같은데 뭐 그 전에도 뭐 점점 더 느꼈지만 남한테 의지를 하지 않는 사람이 제가 봤을 때 외롭지만 그래도 자기의 능력을 키워나갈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남에게 의지하지 않는 사람이, 그리고 그 외로움이라는 걸 잘 견디는 사람이 뭔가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성격이 워낙 좀 낙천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별로 뭐 외로움도 그렇게 크게 안 타고, 근데 그 외로움을 그래서 아까 전에 와이프랑 같이 밥 먹으면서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왜 외로움을 안 타지라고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외로움을 탈 수가 없어요. 생각해보니까 <laughs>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한테 그 결핍, 이런 뭔가 감정의 결핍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가 저를 옆에서 믿어주는 분들 그리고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뭐 그냥 아버지도 갑자기 전화 오고 아침에 저희 어머니 전화 오고 그리고 와이프도 저 있고 장인어른도 이제 계속 안부 물어보시고 밥 잘 챙기라고 이야기해주시고 뭐 그러니까 이게 외로운 감정을 잘 못 느끼는 게 제가 봤을 때 주위에 충분한 사랑을 제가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외롭다는 생각을 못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이거를 갑자기 태인이한테도 이런 걸 제가 느끼게 해주고 싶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좀 두서없이 말해서 죄송합니다. 예전에 제가 그 유튜브에서도 말을 했었는데 제 아들 태인이는 사랑을 좀 줄 수 있는 친구가 됐으면 좋겠거든요. 제 아들은 사랑을 많이 주면 누군가의 사랑을 받을 줄도 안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저는 저희 가족이 뭐 제 와이프가 장인어른이 이런 모두가 주는 사랑을 저는 온전히 잘 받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저도 주위 사람들을 사랑할 줄 알고, 그래서 우리 태인이도 사랑을 받기만 하는 아이가 아닌 사랑을 확실히 줄 수 있는 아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뭔가 태인이의 삶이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 <laughs> 갑자기 퇴근길에 또 이런 말을 하게 됐네요. 아, 제가 아까 전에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드디어 구독자 1000명 달성됐고, 저는 뭔가 좀 목표를 했으면 좀 이뤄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저는 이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어떻게든 좀 이뤄내는 걸 좋아하고, 또 현실적인 목표를 잡는 걸 되게 좋아해요. 현실적인 거. 누가 봤을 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되지만 저한테만큼은 진짜 현실적인 목표를 잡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진짜 구독자 1000명이었어요. 근데 그게 돼가지고 너무 너무 기분 좋아요 진짜. 그냥 취미로 한 유튜브에 구독자 1000명이라니. 뭐 올리는 게 없잖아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런 거 올리는 거. 근데 이것도 너무 웃긴 게 구독자 1000명이 되는 과정뿐만 아니라 제 스스로의 또 목표가 뭐였냐면 일주일에 영상 하나에서 두 개는 무조건 올린다. 이거 그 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일주일에 하나에서 두 개 영상은 무조건 올린다가 제 목표였는데 지금도 계속 이렇게 롱폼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인스타는 숏폼으로 많이 올려요. 릴스로. 그래가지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 유튜브의 빈도는 좀 줄었어요. 태인이랑 같이 있는 시간이 좀 줄다 보니까 아, 솔직히 뭐라 그래야 돼? 좀 찍는 게 크게 재미가 없어. 만약에 찍더라도 이렇게 독백으로 이야기하는 거나 아니면은 저 운동하는 거를 찍어야 되는데, 아, 운동하는 거를 찍자니 주위에 회원님들도 가끔 좀 계시고 그래서 뭔가 좀 싫어하실 수도 있고, 당연히 양해는 구하지만 그래서 그게 조금 그래요. 그래서 유튜브의 빈도가 좀 줄었어요. 그러나 인스타는 계속 하고 있어요. 인스타에는 제가 운동하는 것들을 좀 올리기 때문에 인스타에는 좀 그런 숏폼을 올리고 있습니다.
여튼 그렇고요. 그리고 저희 또 친형이, 저희 친형과 형수님이 조카 이제 두 분이 이제 아들을 낳았습니다. 제 조카죠. 은율이. 은율아, 우리 집안의 가족이 된 걸 환영한다. 은율아, 너 작은아버지가 너 이거 유튜버 너 이거 모른다? 은율아, 너 이거 작은아버지 나중에 잘 돼가지고 이거 너 내가 이걸로 용돈 줄 수도 있는 거야. 아, 근데 은율이 태어나니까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제가 제 자식 낳는 것처럼 기분이 너무 좋아요. 우리 형도 그랬으려나? 우리 형의 아들? 느낌이 되게 이상해요. 우리 형의 아들이라고? 빨리 보고 싶어요. 근데 여기 지금 이래서 보지를 못하니까 뭔가 우리 형이 그 자기 아들 안고 있는 모습도 좀 보고 싶고 머릿속에 막 상상하잖아요. 이제는 우리 형이랑 같이 내 가족들이랑 같이 또 여행도 가고 이렇게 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되게 들고, 그리고 또 은율이 보면서 갑자기 태인이 생각이 또 나고, 태인이도 진짜 저랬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많이 컸고, 그럼 지금 이 시간도 앞으로 10년이 지나고 나면 분명히 또 제가 4살 5살짜리 보면 또 태인이를 이렇게 회상하면 엄청 그리워할 것 같은데, 지금 그 시간에 태인이랑 같이 보내야 되는 이 시간에 내가 이렇게 있는 게 뭔가 너무나도 현실이고 현생인데 되게 부정하고 싶고 마음이 진짜 엄청 힘든 것 같아요. 힘들다? 힘들지. 근데 이게 성숙해지는 거지. 성숙해지는 것 같아요. 어른이 되는 것 같고 그렇게 생각해요. 저희 어머니 아버지도 그렇게 했을 거고 뭐 장인 장모님도 그렇게 하셨을 것 같아요. 다들 그렇게 사셨겠죠. 그 과정 속에 저도 들어가 있는 거고 계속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도는 거지. 나중에 이제 태인이도 그리고 우리 밥공이도 다들 그렇게 사는 거. 근데 그게 너무 속상해. 그래도 여튼 건강하게 은율이가 또 우리의 새로운 가족이 되었고, 우리 은율이 건강하게만 자라라. 너네 아버지도 엄청 대단한 사람이다. 너네 아버지는 내가 진짜 진짜 내가 완전 존경하는 사람. 너네 아버지. 그리고 이 작은 아버지도 이 유튜브로 모른다. 뜰 수 있다, 은율아.
내가 은율아 이거 유튜브로 뜨면은 은율이 내가 조종빠방 사줄게. 태인이 형아 거 말고 너 거 내가 하나 또 따로 사줄게. 이거 나중에 꼭 봐, 은율아. 나 아직도 얼굴 한 번도 못 봤지만. 아, 이제 집에 간다는 이야기만 지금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네요. 좀 거리가 있어요. 제 이 헬스장에서 집까지 거리가 한 30분, 차 안 막히면 한 25분 이렇게 좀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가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또 시간이 빨리 가잖아요. 이제 가서 또 눈 감았다 뜨면 또 아침 5시예요. 감았다 뜨면 아침 5시에 또 와서 또 내일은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뭐 내일 아침에 러닝도 있고 이것저것 해야 될 게 많은 날. 아, 근데 그나저나 <clears throat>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여러분의 하루는 좀 어땠나요? 좀 좋았나요? 매번 또 똑같은 일상이었나요? 그래도 이 구독자 1000명인데 이 시청해주시는 분들의 하루는 정말 행복하고 완벽했으면 좋겠습니다. 매번 똑같은 하루겠지만 이 똑같은 하루 속에서도 분명히 또 다른 일이 있을 것이고 그 다른 일의 행복함을 좀 느끼시고, 그리고 지금 이 시간도 앞으로 3년 뒤, 5년 뒤, 10년 뒤, 그리고 당장의 내일이 되면 과거가 되듯이 후회하지 마시고 옆에 있는 사람한테 진짜 소중하고 감사함을 잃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루가 행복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그런 마음으로 살라고 노력해요. 그리고 그렇게 저를 이렇게 잘하게 만들어주신 저희 어머니 아버지 너무 감사하고, <laughs> 연말 시상식, 연말 약간 시상식 느낌, 연말 약간 시상식 스타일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탱구아빠 채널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